언제 볼까?
일월 일일.
일월 일일? 아니야. 여기 신령님도 계셔. 어디다 대고 거짓말하고 지야. 너 머리 위에 엄마 아빠 없잖아. 여기 앉아서 맞는데도 아닌데요? 틀린데요? 이러면 헛공수가 나가고 점 안 봐줘. 자세야. 아이 컨택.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반가워요. 잘 지냈어요. <laughs>
이천이십일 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응. 네, 맞아요.
근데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과연 이천이십일 년 운세는 언제 봐야 잘 나오나요?
네. 응. 정말 많이 하는 질문이지. 언제 볼까?
일월 일일이요.
일월 일일? 아니야. 운이 바뀌는 시기는 동지 팥죽 먹는 날. 일 년 열두 달 중에서 밤이 가장 긴 날. 그날 운이 바뀌어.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내년 운을 보는 시기라고 하면 돼. 올해 운이 끝나고 내년 운이 바뀌어서 그때서부터 이제 신년 운세를 많이 본다라고 어른들도 알고 계시는 분들은 분명히 많아요. 그래서 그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찾아뵀을 때 좀 어떤 거를 좀 여쭤봐야 되는 건지.
응. 그거는 자기의 고민이 있을 테고 어, 굳이 말하지 않아도 신년운세 볼 때는 아, 신년운세 보러 가야겠다.
네.
본인이 그런 마음 먹고 오면 진짜 신령님이 이것저것 다 얘기해. 진짜 고민 없이 왔어.
네.
신년운세 보러 갈까? 이 마음으로 왔대. 근데 진짜 그런 사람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말해줘. 근데 진짜 특정적인 고민이 있는 사람은 딱 그걸 먼저 찝어서 얘기를 해줘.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보다는 점을 보러 갈 때 제가 어떻게 하고 가야 되나요?
네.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네. 네.
작년에 송도에서 저한테 점을 보셨나 봐.
네. 네.
그리고 일 년 만에 찾아오신 거야. 근데 그 손님이 여기에 앉아서 나한테 이런다? 선생님, 이번에도 그때와 똑같이 조상님한테 잘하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어머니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 저 조상님한테 진짜 대우도 잘하고 제사도 잘 지내고 그럴 거예요. 이러는 거야.
네.
근데 내가 뭐라 그랬게? 아저씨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아저씨 여기 누구랑 있어? 네 이랬어. 그랬더니 선생님이랑 저랑 있어요 이래. 여기 신령님도 계셔. 어디다 대고 거짓말하고 지야.
어,
너 머리 위에 엄마 아빠 없잖아. 근데 네가 조상을 알아 뭐를 알아. 너가 그딴 식으로 말하면 너 착하다고 할 줄 알았냐? 네 이랬어.
음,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는 걸 할머니 할아버지가 화가 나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아,
어 그래서 일단은 본인이 마음을 감추고, 마음을 감춘다는 건 먼저 말하라는 게 아니야.
네.
그냥 맞다 틀리다만 이야기를 해주면 되는 거고, 왜냐면 무당도 백 퍼센트 맞출 수 있는 거는 아니니까 그 정도 마음을 열고 오라는 거지.
네. 음,
그 대신 여기 앉아서 맞는데도 아닌데요? 틀린데요? 이러면 헛공수가 나가고 점 안 봐줘.
하신 분들이,
말 딱 닫아. 그래? 가 이래. 왜 거짓말해? 아닌데? 할머니 점 안 본대. 돈 갖고 가세요 이래. 그럼 죄송합니다. 내가 틀렸나 보네요.
어,
갖고 가세요 이러는 거야. 근데 정말 틀렸는데도 내가 맞다고 하는 경우도 있을 테야. 근데 점사가 안 나오는 경우에는 정말로 마음의 문을 닫고 온 사람. 너 어디 잘 보나 보자.
맞춰봐.
어 그리고 점사가 안 나오는 게 아니야. 말하기가 싫고 봐주기 싫은 거야. 이 점을 보러 왔어.
네.
사람은 이야기를 할 때 눈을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 근데 자꾸 이래. <laughs> 말을 하는데 자꾸 딴 데 쳐다봐.
네.
그래서 내가 십자가는 왜 걸고 왔어? 아줌마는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왔구나. 나 점 안 봐. 가. 눈도 안 마주치고 먼 산 바라보는데 내가 아줌마 앉혀놓고 무슨 얘기를 해. 자세야. 아이 컨택. <laughs> 그래서 마음 그리고 들으려고 하는 자세, 그 무당이 다 맞는 건 아니에요. 내가 말하는 거는. 다만 본인이 마음을 열고 그렇게 예의를 갖춰서 온다면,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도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고 정답을 찾아가서 그렇게 해서 해결을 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뭐 구슬해야지만 신도하고 인연이 아니고 점을 보고 간 손님도 인연이거든.
네.
한번 왔다 간 손님이 또 올 수도 있어. 정말로 나는 진짜 진짜 감사한 게 작년 재작년엔 송도에 있을 때는 이십 대들 손님이 굉장히 많았어. 근데 엄마한테 점 보러 간다고 말을 하, 하고 온 거야.
네.
이 남자애가 되게 잘생기고 되게 착하고 똑똑하고 이런 아이야. 근데 점을 보고 나서 엄마한테 이야기를 했나 봐. 근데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여기 오래 와서 전화로 점을 봤는데 그게 엄마였었나 봐. 근데 그때도 점을 잘 봤나 봐. 아줌마가 오늘 또 왔어.
어,
근데 왔는데 어, 송도에서 뭐 어쩌고 얘기해. 그래서 아, 네 어머니. 근데 우리 아들도 선생님한테 점 봤어요 이러는 거야. 근데 아, 그 아들이요 그랬더니 맞대.
어,
아들이 점을 보고 소개를 해줘서 전화로 보고 이렇게 오늘 왔다는 거야. 근데 그 어머니 집에도 언니가 무당이야. 신의 인연 따로 있다고.
네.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인연 아니에요?
음, 그쵸, 인연이죠.
맞잖아요. 어, 그래서 그 어머니가 하시는 말이 너무너무 오길 잘했고 이렇게 와서 위로를 받고 답을 찾아가고 용기를 얻어가는 것도 어, 오, 정말 오길 잘했다라고 하시더라고.
음,
거리가 멀어도. 그래서 요즘에 느끼는 거는 한 번 점 보고 갔다 해서 끝이 아니야. 이 사람도 인연이야. 한 번 봐도 인연이고 스쳐도 인연이라는 것처럼 어찌됐든 뭐 너 어디 한번 맞춰봐라 이렇게 이런 마음에 왔다 하더라도 당신하고 나의 인연인데 이 인연이 그냥 지나가는 인연이 아닌 위로를 줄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지.
네.
그리고 또 무당도 손님들한테 점을 보면서 배워. 그리고 위로도 받아. 그리고 느껴. 내가 어느 날은 정말로 이제 막 심적으로 힘들고 이럴 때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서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용기 가지라고 이렇게 좀 다독여 주시는데 그날 손님이 와서 그 얘기를 나한테 똑같이 하는 거야.
네. 어,
똑같이. 그래서 내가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랬어. 나 요즘에 너무 힘들고 그랬는데 덕분에 어, 위로받았다고, 오히려 나한테 힘을 주고 가신다고 <laughs> 막 그랬거든. 그래서 나 너무 한 분 한 분이 그냥 소중하고 좋지. 그리고 나도 여기서 배우고 사람들한테 인생 공부. 내가 이러냐 저러냐 해도 엄마 아빠들이 나보다 밥을 먹었으면 몇십 년을 더 먹었을 테고 경험이라면 나보다 더 많았을 텐데.
음, 그쵸.
그래서 인간적으로 저한테 알려주시고 미래 가야 할 방향을 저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받고 뭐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오신다면 그게 진짜로 좋은 소리도 듣고 그리고 신령님들에 대한 예의일 거고 그러겠죠? 무슨 말 했는지 모르겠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